비전 쿨 전 구간 3초? 야, 이거는 좀 크다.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Q를 두 번 더 맞춰야 되는 거네. 근데 인기가 솔직히 이즈리얼 인기가 너무 많았어, 진짜로. 이런 조정 필요했어요. 근데 이걸로는 안 돼. 이걸로 이 이즈리얼의 인기를 막을 수가 없어. 쏘리. 서포터는 좀 너가 아무리 잘해도. 뽀삐? 뽀삐면은 뭐하지?
눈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지.
볼리베어 기본 공속 요정도 낮추는 거면은 뭐 별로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정글 볼베가 사기였나봐. 내가 잘 모르는데. 아, 잠깐만. 아니, 이거 top 살로스잖아. 아니, 이거 에반데? 그럴까? 진짜 카밀 top 보낼까? 라고 말하기엔 너무 늦어버렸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파카님 귀여워요.
해리씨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왜 닉네임이 남자 같을 땐 닉네임 안 읽어줘요?
왜 준호야? 조졌다리.
마음은 존재하는
아, 이걸 경험치 계산을 못했네, 내가.
돈 들인 불따기도 해볼 만한 칼챔이란 게 존재할까요, 선생님?
에바마.
아이오니아를
아, 올라프 우리 정글 쪽이라 너무 안일하겠다. 내가 보니까 뽀삐 이거 한 번 더 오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용.
얘 킬 갖고 온다.
공격.
적을 당했습니다.
와, 야, 이거 너무 깡패네. 이거 뽀삐? 너무 망했다.
마법은 존재하는 균형.
이거 어떻게 복구하지? 진짜 막 폭삭 망해버렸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맞았으면 죽었다. 아, 좀 잘하는데, 살로스?
사일러스 푸시력으로 이거 못 박으니까 빨리 집 갔다 오자. 아니, 야! 그건 반칙이지! 어, 뭐야. 나 이거 왜 평타가 자꾸 없어져? 나 이거, 야, 잠깐만. 나 이거 핑이 좀 이상한데, 지금? 롤 서버 이거 터진 거 아니야?
적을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이게 안 되네? 이거 서버 나만 이상한 건가, 지금? 아니, 어쩐지 아까 표창도 이상하게 되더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야, 아펠리오스 딜바 417이구나. 버스 기모띠.
근데 서버 탓이면 상대 사일러스는 어디 서버예요?
케넨 플레이가 좀 더 정교함을 요구하기 때문에 케넨이 이제 서버가 터지면 불리하다고 볼 수 있죠.
제압되었습니다.
서버 나만 이상한가 이거? 아, 올라프도 서버 이상하다고 하네. 하긴 내가 KT 기가 광랜인데 나만 이상할 리가 없지. 달질 않아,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슨 무림 고수들의 싸움 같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어우, 사일러스 나 한번 어떻게 딸라고? 안 달란 거 봐라 이거. 서버 렉이고 뭐고 한 번만 와봐 진짜로. 얘 지금 안 달랐거든? 내가 여기서 이렇게 파밍해버리면은? 얼마나 안 달란 거야 진짜로. <laughs> 노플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를 다 보낼 걸 그랬다 카밀아. 어? 아니 서포터 가도 그렇게 잘하는데, 어? 지금 나보다 더 센데? 어허. 아니 야 이거, 아니 서폿이 이거 티아맥 같네. 이거 지금 선 넘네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아멧 가. 가야지 뭐, 세면은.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게 왜 끌려? 야, 이거 서버 때문에 끌렸다. 야, 이게 도대체 왜 끌려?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어이없네, 진짜로? 왜 즐기지를 못하냐라고 하시는데, 저는 캐리병 환자라 이런 승리는, 이런 텅 빈 승리는 원하지 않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차라리 꽉 찬 패배가 낫지 이런 텅 빈 승리를 원하진 않아요, 저는. 어? 야, 이거 W, 야, 방금도 얘한테 W가 터져야 되는데 이거 서버 때문에. 아니, 나같이 162ms로 플레이하는 사람한테는 이 서버가 나가니까 너무 불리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탑레로 치면 158ms예요, 사실. 이게 방송에 안 나와서 그런 거지.
전장의 지배.
<laughs> 사일러스 화났다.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뭐 롤 원투데이 하나? 뭐 이런 거 가지고 화를 내나? Top 갭.
정의는 죽었다.
상대 top 금화 452점 그런 거는 의미 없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도란, 너구리, 긴, 어?
선생님 화이팅이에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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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이런 선수들이 나와야 재밌는 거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너무 느낌 충만하고. 야, 나 왜 Q 안 찍었냐?
퍼스트 블러드.
진짜 억지로 잡는다, 억지로. <laughs> 아니, 이게 맞는다고? 말도 안 되네, 진짜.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오히려 나쁘지 않아. 왜 오히려 나쁘지 않냐면 big wave 쌓인 다음에 갱당했으면은 그게 더 최악이거든요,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당했습니다.
아, 뭐야, 이 Q 했으면 잡았는데. 아, 이게 Q cool이 돌았구나.
적을 당했습니다.
아, 이 Q가 놓친 거 너무 크다. 이거는 이제 앨리스 올 때마다 죽는다는 마인드인데?
박종욱, 김찬우, 이재석, 그리고 손인욱.
사이버
선생님, 어쩌다 이렇게 되신 건가요?
승패는 병가지 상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판 이기면 데스당 10,000원.
롤판 용어로는 여러분은 똥 안 쌉니까? 이거죠.
제압되었습니다.
나한테 궁 쓰면 오히려 이득인데? 녹턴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 뭐야? 아, 텔 빨리 탄 판단 그냥 미쳐버렸다. 052 제이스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판단이었어. 와, 제이스 하면서 12분에 요우무 안 나온 적은 또 살면서 처음이네. 폐지 줍는 제이스 너무 슬프다 진짜. 가엔 먼저 갈까? 아니야. 망할수록 공템이란 말이 있어요, 롤에는. 아, 까비, 아. 나이스, 사일러스!
유튜브 보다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 와, 럼블 진짜 잘한다.
역시 파카가 짬이 있어서 망해도 해줄 건
와 개쩔었다 시옷
아,
해준다니까.
시옷 시옷.
야, 나 조종하지 마, 얘들아.
크크.
어? 우리 럼블 너무 훌륭하고. 캐리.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얘들아, 이거 카밀 있는데? 카밀 놓고. 와, 야, 우리 럼블 왜 이렇게 잘해, 진짜로? 야, 우리 미드 서포 미쳤다. 그냥 한 몸이야, 얘네는. 초와 갈이야. 응, 안 돼? 내가 막을게, 얘들아, 카밀. 아니, 안 죽어. 죽어. 이거 가면 죽어. 본인 텔 있는데. 나이스! 미드 서포! 아! 아. 야, 너가 죽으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카님 혹시 이번 판 바위 계신가요?
와, 이거 출혈 너무 크다. 내가 이즈리얼한테 갈고리 날아가는 거 막아줄 걸 그랬나? 노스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이즈리얼 보여줘야지! 야, 이거 너프돼서 비전을 못 쓴다. <laughs> 막지는 못할 것 같다. 너무 빨라가지고. 설마! 아. 끝내야 돼. 무조건 끝내야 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와.
소환사분들 게임.
나이스. 와, 미드 서포 진짜 잘한다. 이 같은 팀한테 끌려다니기는 또 오랜만이네. 진짜 잘한다. 몇 점이지? 1000점이네. <laughs> 아니, 제일 1000점 미드인데 상대 <laughs> 탈론 장인 다이아. <laughs> 아니, 화날만 하네, 어? 아니, 오히려 내가 이만큼 버틴 내가 잘한 거 아니야? 이만큼 1인분 해버린? 상대적으로 봤을 때? 이 팀적으로 봤을 때 이만큼 버텨준 제이스가, 어?